안녕하세요. 군산 요리뽕 조리뽕 coming soon이 coming soon 아침 새벽 시장에 여러분들 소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이런 새벽이 아니라 많이 사람들이 없네요. 그렇지만 여기에서 군산 시민 모두가 직거래하는 장터입니다. 새벽 4시부터 9시까지 거래가 됩니다. 그러면 저를 따라와 보세요. 이렇게 집에서 따온 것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도 나오셨네요.
뭐 촬영하러 오셨는가?
요새 장사가 어떻게 해요?
안 돼요.
장사 잘 안 돼요?
그럭저럭 하는 거지.
그래요. 그래도 오늘은 토요일 날이라 사람 좀 있었겠네요. 예. 이렇게 생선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여기는 옛날 뻥튀기라고 그러죠. 옛날 먹거리. 여기는 지금 아침 장사를 떠나시는가 봐요. 여기는 호박도 있고 고구마도 있고. 안녕하세요. 네. <laughs> 우리 어머니는 어디 가셨대? 건어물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래간만이죠? 제가 오늘은 방송하러 나왔어요. <laughs> 네, 예, 예. 자, 멸치, 돌자반, 미역, 다시마, 명태껍데기, 완도산, 소천산, 여수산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네요. 지금 파장이라 많이 문을 닫았네요. 이쪽에 쭉 있는데 문이 닫혔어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다 끝나셨네? 요새 꽃게가 어때요? 아, 뭐 이게 숫꽃게? 이게 사른 건가요? 죽은 건가요? 아, 사른 거예요? 살았네. 그래도 뭐 별로 뭐 비싸진 않네요. 옛날과 뭐 비슷하네. 네. 안녕하세요. 아직 여전히 지금 생선 다듬고 계시네.
네, 생선.
안녕하세요. 알바하러 오셨어요?
예, 알바 갔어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어머, 이게 뭐예요?
민어, 후서, 아, 저기 서대,
이거는 서대. 이거는 복쟁이.
복쟁이,
아니 어떤 이래?
예, 전이에요. 이거는 소라, 갈치, 병치, 꽃게.
소라, 갈치, 병치, 꽃게.
어때? 엄마 안녕하세요. 오늘도 알바 나오셨네.
근데 뭐 이렇게 날씬해졌어?
살 뺐어.
어떻게?
내가 이따 알려줄게. 어찌 뭐 언니도 빠졌구만 그래.
안 빠졌어.
그래도 좀 찌진 않고 조금 빠졌구만. 어째 장사 어쩌? 어?
사모님 뭐 드릴까요?
어디서 이렇게 부침개를 또 부쳐와서 누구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못 먹어.
<laughs> 냄새나요.
아니 코로나 때문에 그래도 장사 그래도 되는가?
어떤 아줌마가 그냥 한 마리 홀딱 집어 넣는 거야.
꽃게 요새는 뭐 12,000원. 이거 얼마야?
응, 많았어.
예, 그러니 참 그 폭폭을 누르시지.
저거는 12,000원이라고 돼? 작은 거?
그 한 마리 덜 먹어도 그 양심 사납게 집어 넣어.
뭐 이거 괜찮은가? 요새 살 붙었어?
더 주는데도.
조금 있다가 추석에 꽃게나 해갖고 발휘할란가 봐. 꽃게장에서. 지금은 조금 이를 것 같아. 어?
어디다 놔, 어디다.
안 일러?
조금 있다가
조금 있다가 허야 그 사람들 또 손님들
자, 추석 때는 비싸지니까
냉동해놔?
냉동해놔.
그래도 그럴 수 있네.
냉동해놨다가 그렇게 해서 담가면서 팔으면 오히려
알았습니다. 조금 이따 올게요.
추석 때는 안 좋은 것도 비싸진 게.
알았어요. 좋은 거 다 사는 거구만? 뭐 고추도 왔네.
또 맛있는 꽃게 사가지고.
고추도. 여기가 다 장이 섰는데 늦게 나와가지고 다 파장했네요. 여기도 이렇게 쭉 이 길도 쭉 다 있어. 생선. 생선도 있고 고구마, 어머 깻잎.
네.
네, 이거는 고구마 순. 안녕하세요.
아줌마 그 나쁘잖아.
예, 납부 사는 아줌마예요.
맨날 우유 같아서.
네네네. 오늘은 이거 촬영하느라고 안 갖고 왔어.
네, 그게 그냥.
예, 이거는 매실이에요?
아니, 주성간장.
그뭐? 아, 조선간장이에요? 얼마씩 팔아요? 10,000원. 그래, 조선간장 사야 되는데 내가 요새 지금 마늘씨 여기도 다 있는데 지금 다 들어갔어요. 여기는 수제 떡갈비를 만들어서 여기서 이렇게 파는데 이 아저씨도 들어가셨네. 어머, 호박 크다. 농사 잘 졌네. 이건 노각이라고 그러죠. 그렇죠.
이거 7, 8 얼마요? 어디 갔대?
실파, 고추,
안
멸치,
어허.
멸치.
먹을 거 하나 지금 챙겨줘 완전.
있어요. 뭐 드리고?
멸치 얼마래요, 엄마?
어떤 거?
이거
이거 15,000원 아니지, 15,000원 주소.
조금 올랐는가 비?
<laughs>
응?
무슨 풍인데?
이거는 지금 국물 낼 때 쓰는 건가요? 이거.
이놈 언니 어디
엄마, 이거 국물 낼 때 쓰는 거?
그거는 2만 원.
어디가?
국물 낼 때 쓰는 거?
콩나물
이건 좀 더 비싼가?
콩나물 저쪽 시장 가서 사.
예, 아이고 마트건 곰다리부터 한번 지금 막 감질나서 콩나물 한번 여기 사갖고.
이건 얼마? 이건 더 비싸겠지, 적어서?
예, 2만 원. 비싸게 보이네요, 완전. <laughs>
이거는, 이거 똑같아. 이거.
이거 그냥 저건가? 이거 그냥
예.
이거 얼마? 이거 좀.
17,000원 줘.
아, 저것보다 비싼 거야? 왜?
어떤 거? 그럼요. 이놈이 저거 이놈 비싸죠.
아, 그러는 거야?
예, 그래. 그러는 거예요. <laughs>
이것 좀 싸게 해주세요, 엄마. 그거.
이거 안 돼.
어?
이건 안 돼.
왜?
저거 15,000원 갖고 가.
아니, 돈이 안 깔아도 상관없나?
아, 그는 15,000원이라며. 응? 그럼 15,000원 조금은.
이놈 15,000원 갖고 가.
왜? 그럼 주란 게 나는. 응.
아, 이거 15,000원 안 되네.
말하셨잖아. 자, 15,000원에 우리 군산 상품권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군산은 상품권을 발행해가지고 이렇게 시장에서 상거래를 하고 있어요. 15,000원에 좋은 멸치 샀어요. 장사가 요새 좀 안 되죠?
예.
<laughs> 저번에도 계속 나왔는데 엄마 안 계시더라고. 많이 파세요.
먹는 거 먹어야 되는 게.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많이 팔았어요?
예.
<laughs> 이렇게 방송 이렇게 조금씩 가지고 와서 이쪽에도 다 지금 장사를 하는데, 집사님 안녕하세요.
뭐요? 이거
방송이에요. <laughs> 이쪽에는 도매로 장사하시는 우리 광주 상해
38년도 38년도. 그런 게 오래돼서 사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방송으로 나왔습니다.
오늘은 방송하러 나왔어?
네네.
뭔 날이가 오늘 방송이지요?
이제 전국으로 우리 광주 상해가 나가고 있어요.
아, 실시간 중계하는구만.
지금 실시간 지금 라이브로 지금 나가고 있어요.
그러면 좋게 예쁘게라도.
<laughs> 예쁘게 뭐 그렇게 안 해도 예뻐.
그럼. 그래, 안 해도 예뻐?
<laughs> 어떻게 장사는 천천히?
그래요. 아주 잘 됩니다.
아주 잘 돼. 아이고, 우리 사장님은 긍정적이 좋아. 그럼 잘 된다고 해야지.
아.
예. 이렇게 여러 가지 여기는 도매로 내는 데예요.
군산에서 싸고 물건 싱싱하고 날마다 그날그날 파는 그런 곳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는 잡화 신발 이렇게 있고요. 엄마 김치를 <laughs> 방송이에요, 방송.
뭐도 그댕기냐. 오랜만에 나왔네.
여기 한번 얼굴 비춰봐. 왜 다 끝났어? 에.
나 이거 얼른 해. 어디
어서요, 어서요. 김치도 담아서 이렇게 파네요. 김치 떨어졌어요. 떨어요. 뭐 갖고 왔어요, 오늘?
어?
오늘 뭐 갖고 왔어?
막 고추 같은 거 막 홍고추.
많이 팔았어? 요새 고추는 어떻게 해요?
고추 우리 말린 거 아직 팔아보도 아니지. 우리 먹고 남으면 팔으려고.
아니, 그냥 그 시세가 어떻게 돼? 관으로.
말린 놈?
안 말리는 거 관으로.
안 말린 놈 있지도 아니고.
그러면 말린 거 얼마씩 해?
말린 거 25,000원씩 다 달라는데 안 줘서 아직.
와, 그렇게 비싸졌어? 2만 원이라고 하던데 금방 올랐네.
그럼 고추가 다 죽었어.
거기다 탄저병 많이 걸렸더라고.
다 죽어서 다 맸어.
에. 그래서 25,000원이라 불렀구만.
돈도
아, 그러면 빨리 사야겠네. 2만 원이라 해갖고.
2만 원짜리는 안 좋아.
없어? 아니야.
고추 나름이지.
아, 그래요?
고추 그러니까 너무 고추 봐봐 이렇게 좋아. 이렇게 잘 켰어. 병 하나도 안 나고 얘는.
탄저병 안 났는가 봐.
그럼 얼마나 이렇게 좋아 반짝반짝.
좋네, 반짝반짝.
이거 이는 가로먹는다고 좀에 팔아본다고 내가 좀에 한가고 갖고 왔어.
좀 줘봐. 가로먹게.
근데 그 저기 말려 지금 말리는 중에 우리 늦게 심어갖고 병이 안 나서 하나도.
응. 아, 그러면 아, 그러면 수지 맞았네?
대박 났어.
<laughs> 예. 여기는 다육이. 이렇게 아침에 이런 걸 다 이렇게 시장으로 가서 합니다. 다육이 팔고요. 이렇게 시골 아줌마들이 방에 나와서 이 길에 쭉 있는데 지금 들어갔네요.
서로 한 짝씩 갖고 와. 우리네 니는 파티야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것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옛날에 아주 장사가 잘 되던 풍화동 시장입니다. 여기는 좀 짐을 쌌네요. 역전 골목. 이렇게 길에다가 이렇게 쭉 놓고 양쪽에서 이렇게 이제 끝났다고 치라고 지금 경찰들이 사이렌 울리고 다니네요. 오늘은 토요일 날이라 조금 늦게 사이렌 울리는 것 같아요.
옛날에 이렇게 땅에다 이렇게 써가지고 팔아요. 쪽파. 여기가 옛날 역전이었잖아요. 역전.
뭐 팔았어?
역전인데 이렇게 아파트가 들어있어요.
엄마! 엄마! 내 옷 갖고 와!
어휴, 여기 새우젓도 있네.
예.
여기는 옛날 과자.
맛있어요, 여기. 맛있어.
고구마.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방송으로 나왔어요. 건어물이네요. 집사님, 안녕하세요. 여기 좀 얼굴 좀 펴주시오. 오늘은 방송하러 왔어요.
예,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역전
예.
다방에 앞에 물건도 많고 싸고 친절하고 그러지, 권사님, 집사님?
네, 네.
어때, 장사가 어떻게 돼요?
네.
네, 안 된다고 하면 안 돼. 된다고 해야지. 아, 그렇지. 그래야 되지. 새우젓, 고구마. 고구마 그런 건 얼마씩 팔아요?
네, 2만 원씩이 5천 원이에요?
아니, 그거. 이거 한 바구니에 5,000원이고, 한 가구에는 한 박스에는 2만 원씩.
네.
아주 싸네요.
네, 싸게 드려요.
맛있어요?
네, 너무너무 맛있어요.
아, 그래요? 예. 우리 엄마는 콩. 이거는, 이게 뭐든가 금방 생각 안 나네.
이거요?
녹두.
녹두, 땅콩, 콩, 분열이콩, 검정콩.
예. 고춧가루. 이게 고춧가루 국산이에요?
예?
얼마씩 팔아요?
모르겠네, 나는. 야, 이거 고춧가루 얼마니?
아. 고춧가루 얼마 팔아, 집사님? 국산이요?
예, 국산이에요.
확실해요?
오, 아, 요 고추 방에 쪄 쪄다 팔아.
우리 여기서 집사님 거짓말하면 큰일 나지. <laughs> 에? 아, 권사님 됐어?
예.
집사님, 권사님 됐어? 권사님, 대답해봐. 아, 권사 아니라고 하지만 권사님이라며.
아이고.
아, 진작에 얘기를 했어야지.
목사님들
목사한테 거짓말하면 큰일 나.
예.
아, 야, 그래요. 이거는 도라지인가? 이 도라지? 양파, 무, 꽃게 여기도 있네. 참 지금 파장을 해요.